안녕하세요, 겜생이 여러분, 겜생돋보기입니다. 오늘은 냥코 12.1 업데이트 소식과 함께 울하고축 소식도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빠르게 go go go! 먼저 12.1 업데이트가 있기 때문에 업데이트하고 레어 티켓 받으세요. 일단 울트라 하이퍼 고양이 축제 소식부터 가봅시다. 신규 블러드 아이즈 포노가 등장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울하고축은 울출에 나올 확률도 10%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통조림은 되도록 쓰지 않는 것을 추천드리고 레티만 조금 뽑는 게 좋을 거예요. 아무튼 각자 판단하에 조금씩만 뽑아봅시다. 다음으로 초본능이라는 개념이 12.1부터 추가되었습니다. 합계 레벨 60부터 초본능이 각성이 되는데 지금은 쿠, 성룡, 메기도라, 아키라만 초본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초본능이 되면 본능옥을 2개까지 장착이 가능해지니까 오, 이거는 진짜 강해질 거라 예상이 되네요. 본능옥이 2개라니. 다음으로 매드슈터 사키의 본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이건 그냥 알고만 계세요. 엄청 강하다가 생겨서 조금은 좋아졌으리라 봅니다. 다음은 편의성 개선입니다. 전투 중에 이 캐릭터 능력이 뭐였지 할 때 꾹 누르고 있으면 요렇게 보이잖아요. 이건 그대로인데 일시정지를 눌러보면 캐릭터 확인이라는 버튼이 생겼습니다. 이걸 눌러서 천천히 캐릭터 능력을 하나하나 확인할 수 있게 되었어요. 싸우다가 능력이 궁금할 때 한 번씩 눌러보세요. 다음으로 냥코 수석 스테이지가 13까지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11부터 입장하려면 다음과 같은 새로운 스테이지를 깨야 진입이 가능해요. 여기서는 신규 적인 악마 스승이 나옵니다. 혓바닥 공격이 매우 간지가 나는 적이에요. 잠깐만 자세히 보여드리면 혓바닥이 빠지지지. 아무튼 그냥 그렇습니다. 수석 스테이지도 13까지 전부 해방해 봅시다. 자, 미션에 가보시면 새로운 알 N107을 획득할 수 있는 미션이 보입니다. 이거 진화하면 다음과 같은 캐릭터로 진화되니까 요건 궁금하네요. <laughs> 이건 진화되는 대로 바로 리뷰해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악마 본능옥이 추가되었습니다. 그에 따라서 악마 본능옥을 획득할 수 있는 스테이지도 추가되었으니까 참고하세요. 그 다음으로 삼진이 추가된 캐릭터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것도 그냥 알고만 계세요. 야미가 삼진이 생겼다. 게다가 세뇌된 거신, 사리의 탱크 고양이도 추가될 예정이랍니다. 신규 냥콤보도 다음과 같이 추가되었으니 이것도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는 맷집 중이 요거 좀 괜찮아 보이는걸요? 아무튼 랭킹 해방 보상도 있으니까 빼먹지 말고 확인하세요. 마지막으로 신 레전드 스테이지 난이도가 추가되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휴, 이번 12.1 업데이트 소식도 상당히 많네요. 아무튼 참고하시기 바라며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우!